안녕하세요, 송복입니다. 오늘 제가 목공을 했거든요. 저 목소리 겁나게 안 좋아요. 정말 제 목소리 정말 더럽죠? 저도 인정합니다. 근데 오늘 제가 왜 이상한 곳에 왔냐? 바로 평점, 게임 평점을 하는데 제가 이 스틱맨 전사 게임 평점을 보고 있을 때 소름 돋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평점할 때 이건데요. 너무 무서웠어요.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게임이 재밌게 있게 플레이하는 요정 중 한 명입니다. 그런데 제 동생 갤럭시 탭으로 게임을 하다가 소름 끼치고 불쾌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플레이 도중 어떤 여성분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자기야, 자기야, 자? 이렇게 속닥거렸습니다. 광고라기엔 너무 이상했습니다. 플레이 도중 게임한 게 들렸기 때문입니다. 그 소리를 들린 이후 동생은 어, 뭐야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 말 직후 그 정체 모를 여성은 목소리는 아, 안전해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동생은 놀라서 방에 있다가 뛰쳐나왔습니다. 동생은 상황을 설명하는 와중에 목소리가 나왔지만 정확히는 어떤 말을 하는지 못 들었다고 합니다. 저도 이 상황을 듣고 저도 소름 끼쳐 했습니다. 이 상황을 게임을 했지만 들리지 않고 상황을 맞췄습니다. 결론, 이 상황이 뭔지 정확히 하고, 그러니까 이게 게임을 하다가 어떤 정체모를 여성이 무슨 전화 그런 걸 했대요. 저도 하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요. 와, 진짜 그 상황이 얼마나 무서웠을까. 아니, 형이랑 같이 옆에 있어도 몰라도 혼자 있나? 혼자 있나? 저도 모르겠어요. 그건 잘. 아무튼 영상 여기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같이 부탁드립니다. 제발. 그럼 끌게요. 빠이!